제가 어, 로봇 쪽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지난 십몇 년 동안 이제 마이크로, 저는 이제 남들이 하는 것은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굳이 굳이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좀 더 남들이 안 하고 좀 새로운 것을 하는 그렇게 좀 노력을 해온 하나의 그런 시간을 몇십 년을 그렇게 보낸 것 같습니다. 컴퓨터와 로봇의 차이점, 로봇의 definition이 정확히 있습니다. 뭐 무슨 산업용 로봇이면 삼자유 이상 또는 지능형 로봇이면 뭐 인간을 위해서 몇 가지 그런 게 있습니다만은 중요한 것은 뭐 쉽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로봇이란 것은 주변 환경을 인식하는 센서와 그 다음에 로봇의 뇌라 되는 컴퓨터, 그 다음에 그걸 반응하는 게 이제 말로 한다 할지 손으로 잡는다 할지 움직이는 게 있는데 크게 봐서 대표적인 운동이죠. 그래서 로봇과 컴퓨터의 차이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멍청해도 멍청한 로봇으로 로봇입니다. 머리가 좋은 로봇은 머리가 좋은 로봇이 결국은 로봇입니다. 중요한 것은 컴퓨터는 움직이지 않는 거고 로봇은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강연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이거, 이거라도 하나 기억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clears throat> 박테리아 세포가 이 크기고 박테리아가 이와 같이 마이크로 스케일이 있고 바이러스가 나노 스케일이 있는데요. 이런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몸이 아프면 약을 먹잖아요. 근데 약을 먹으면은 그 아픈, 그러니까 나쁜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를 죽이기도 하지만 그 옆에는 생체 좋은 세포들이 따라서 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이 아파요. 부작용으로. 안 좋죠. 속이 쓰리고. 근데 그러지 말고 미래 시대에는 박테리아를 죽이는 박테리아를 죽이는 마이크로봇이 있고 바이러스만 죽이는 나노로봇을 만들어서 그것을 집어넣어서 그쪽만 죽이게 하는 그런 한 ideal case입니다. 그렇습니다. 대장 내시경 로봇은 이제 이천일 년 구월에 개발 성공해서 세계 최초의 에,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동물을 대상으로 한 전임상 실험을 했고 그 다음에 인간 사체를 어, 통해서 이제 실험을 해서 어, 이거 이제 세계 최초의 사례가 됐고 현재는 이태리 기업의 기술 이전에서 어, 됐습니다. 대장이라는 게 이렇게 구부러져 있습니다. 근데 내시경을 하면은 이 구부러진 장을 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물리적으로 아픈 거예요. 근데 이 대장 내시경 로봇이라는 것은 이 구부러진 데를 그냥 따라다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프질 않습니다. 이와 같이 예, 이같이 피크치는 상당히 아프다는 얘기인데요. 여기는 없습니다. 이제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캡슐형 내시경인데 이건 이제 제가 이제 키스트 프론티어 사업단장 시절에 개발했는데요. 이천삼 년 일월에 개발했고 국제 원천 특허를 확보를 했고요. 이것은 세계 두 번째로 성공을 했습니다. 그 두 번째라는 이유가 제가 개발할 때 이스라엘에서 먼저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계속할 것인지 말 것인지, 물론 이제 정부 과제니까 하고는 싶습니다만은 그래도 논리가 있어야 하는데, 그래서 더 좋게 만들겠다 했는데 성능은 더 낫습니다. 단지 이제 의료기기는 단순히 기술만 가지고 싸우는 전쟁이 아닙니다. 자본과 여러 가지 뭐 그런 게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현재는 국내 기업에서 국내 판매되고 해외 수출까지 하고 있는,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혈관 치료 로봇인데 이천십 작년에 생체 동물 실험 실제로 살아있는 돼지의 동맥에 넣어서 거기에 성공을 시켰습니다. 맨 처음에 토끼에 했는데 토끼에 넣자마자 그 다음 바로 사라졌습니다. 어디 갔나 봤더니 바로 넣자마자 혈압에 의해서 여기 발끝으로 바로 가버리더라고요. 어쨌든 성공했고 이것을 성공함으로써 외국에서 이제 주목을 하게 됐습니다. 이제 크기가 이제 정맥이 삼십 밀리미터고 직경, 그러니까 동맥이 이십오 밀리미터, 이와 같이 이제 거대한 동맥이 이렇게 이십오 밀리미터 되면은 이제 혈, 심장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게 관상동맥입니다. 관, 그러니까 저 관, 왕관과 비슷하다고 해서 관상동맥인데 그게 이제 직경이 이 내지 삼 밀리미터입니다. 사람에 따라서요. 그래서 의사들이 한 절반 정도 대한다고 해서 우리가 개발하는 마이크로봇의 직경을 일 밀리미터를 해서 현재 이 정도 돼 있습니다. 이것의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모든 로봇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언젠가는, 언젠가는 혈관 치료 로봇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그게 한 이천이십오 년에 될 것이다. 항상 언젠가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 언젠가라는 얘기를 저희들은 현실로 이제 끌어내려버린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거다라고 했고 해서 이제 저희가 개발에 시작 성공했기 때문에 이제 외국에서도 다시 또 치열하게 따라올 겁니다. 우리는 또 열심히 더 빨리 가야 하고요. 짧게 보시겠습니다. 이건 지금 컴퓨터 graphics가 아닙니다. 실제로 씨티 데이터에 그 실험하는 돼지의 영상, 돼지의 영상을 받아서 실제 real time으로 마이크로봇을 조종하고 가고 있는 것을 real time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박테리아 로봇이 이제, 이제 나노 영역, 그러니까 나노 로봇의 영역에 들어가는데요. 이와 같이 박테리아의 적과의 동침이 되겠습니다. 적이 이 박테리아가 나쁜 박테리아만 있는 거 아닙니다. 박테리아의 유전자 조작을 하게 되면은 이제 독성을 없애버리고 또는 독성을 약화, 약독화, 사독화해서 거기에 이제 박테리아가 종양을 쫓아가는 그런 좋은 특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박테리아는 멋있는, 이거 사람이 실제로 만들기 무지하게 힘듭니다. 이 편모를 어떻게 만들겠습니까? 이제 폴리머로 하고는 있습니다만, 그래서 박, 살아있는 박테리아를 이와 같이 조그마한 microstructure에 붙인 하이브리드 개념으로 해서 어, 종양을 쫓아가서 이제 종양의 표피는 어, 약이, 약이 치료고 박테리아는 속에 들어가서 치료하는 그런 독특한 개념을 했고, 이거 이제 국제 원천 특허를 내놓고요. 현재 열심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제 이해를 돕긴 하는 시나리오인데, 이와 같이 박테리아들을 가지고 이제 약에다가 붙입니다. 붙여서 박테리아들 끌고 가는 그런 이제 재밌는 개념인데요. 그러니까 phase one은 이런, 이런 식으로 여기 저쪽에 종양에서 나오는 그 화학 성분을 보고 쫓아가는 개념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clears throat> 이 microstructure 속에 또 박테리아를 넣어서 있다가 종양에 가까워지면 거기서 활성화돼서 이제, 어, 약이 활성화되는 개념으로 해서 그 종양에서 이제 거기서 폭파돼서 이제 종양을 죽이는 그런 개념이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계공학으로 시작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시대에 따라서 전자공학하고 열심히 같이 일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미생물학자, 그다음 물리학자, 의사 그런 분들하고 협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바야흐로 어, 시대는 정말로 융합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우주 로봇이 에, 있습니다. 이제 미, 여러분들은 우리, 우리나라가 이제 미국과 가깝다 보니까 뭐 항상 아폴로 타면 우주인들 나오는 게 익숙한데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미국 방식이고 유럽에서는 우주인이 없습니다. 원래부터 우주 개발, 우주인 개발 프로그램이 없이 로봇으로 대체합니다. 이제는 미국도 우주인 양성 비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로봇으로 바꿔졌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이제 우주 정거장에 띄웠죠. 미국이 그렇고 일본, 독일 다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우리나라도 우주 프로그램에 이천이십오 년에 <clears throat> 여기에 어, 달 착륙선을 띄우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제가 이제 뭐 전체 책임을 지어서 이제 우리나라에 관심 있는 산학연 끌어 모아서 우주 로봇 기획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달 착륙선이 달에 내리면 거기서부터 어, 달 탐사 로봇이 나와서 뭐 탐색을 한다 할지 그런 것을 하고 있습니다. 실은 여러분들 우주 로봇이 생소하지만은 우리나라 지금 이미 늦었습니다. 우주 로봇은 실은 외국의 우리나라의 국력에 비해서 벌써 많이 늦었는데요. 어, <laughs> 그래서 그 이제 오피니언 리더분들께서 이런 이쪽에 대한 그런 긍정적인, 어, 그런 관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쪽을 열심히 저희들이 <clears throat> 기획사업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수술 로봇, 에, brain wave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격 조정이라고 여러분들 아시죠? 이제 뇌에서 생각을 하면서 brain wave를 여기서 뉴런에 침을 꼽아서 조정하는, 이거 상당히 유명한 이제 그림인데요. 어, 다쳤습니다. 저는 움직일 수 없는데 이제 생각으로 이 커서를 왼쪽으로 옮겨라. 그렇게 생각을 몇 번 하면은 따라서 가는. 그래서 미래에는 이렇게 brain wave를 통한 이제 그런 제품이 나올 거로 봅니다.
그 다음에 전투 로봇에 이제 전투 로봇 쪽에도 그 로봇 새로운 기술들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Big dog, 뭐 small dog 그렇게 해서 국방, 미국은 주로 우주 로봇과 어, 국방 로봇, 의료 로봇 쪽에 정말로 돈 되는 쪽에만 투자를 하고 있죠. 이건 재밌기 때문에 조금 더, 더 보죠. 그 다음에 이제 앤드로이드라는 게 이제 인, 이 얼굴에 사람의 얼굴입니다. 얼굴을 나타내는 건데요. 이게 차이가 매우 큽니다. 감성 개념인데요. 여러분들 그냥 로봇을 보면은 깡통으로 만들, 스틸로 만들었으면은 나눠집니다. 너는 로봇, 나는 사람. 절대 같이 통화가 안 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앤드로이드 사람 얼굴 표정을 나타내는 로봇이면은 갑자기 겁이 납니다. 또는 옆에 여자 로봇이 있으면은 왠지 모르게 끌리고 느낌이 바로 그렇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앤드로이드 시대가 아마 조만간 많이 가속화 될 거로 봅니다. 또 재미있는 게 앤드로이드 사람 표정인데요. 아시아의 앤드로이드 로봇과 미국 앤드로이드 틀립니다. 서양은 조금 표정이 많아서 이제 거기도 더 표정이 풍부하고, 아시아, 한국과 일본이 만든 앤드로이드 로봇은 뭔가 표정이 별로 없어요. 좀 로봇도 사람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와 같이 <clears throat> 로봇, 여러분들 저 자동차에 지피에스 달잖아요. 여기 휠체어에 지피에스 달아서 집 주소 누르면 알아서 가는 그런 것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미국 유명 컴퓨터 공학자인 이제 커즈웨일이 이천구십구 년도에는 인간과 컴퓨터의 명확한 구분이 없다는, 이게 이천구십구 년에 올지 이천백구십구 년에 올지는 모르나 언젠가는 온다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anywhere, 그 다음에 anyone, 그 다음에 로봇은 그런 철골이 아닌 그런 유기체, 사람을 닮은 유기체 같은 그 궁극적인 문제는 인텔리전스라는 거고요. 예, 이것은 제가, 예, 제가 해왔던 여러 가지 개발된 로봇들을 이제 그 사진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어떻게 이번 자료를 준비하면서 보니까 제가 이제 이천, 아, 천구백팔십삼 년에 첫, 처음으로 독일에서 만든, 이게 이제 하노버 산업박람회에 출품이 됐는데 그때 전문 잡지에서 가장, 가장 잘 만든 로봇으로 한번 평가도 받았었습니다. 참 이런 시절이 있었네. 감사합니다.